이거는 이제 투자자나 그 시장 참여자로서가 아니라 경영자로서에 대한 질문인데요. 직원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시는 가치나 이념이 있는지, 그리고 더불어 리더가 갖춰야 될 덕목을 어떤 걸로 꼽고 계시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제가 사실 비즈니스 모델을 세팅을 할 때, 이제 회사는 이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자고 늘 다른 회사를 주목할 때 당신 비즈니스 모델은 뭐야, 뭐 등등 여러 가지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 회사는 쉽게 사업을 벌릴 때 세 가지 질문하자. 이 사업이, 이 펀드가, 이 비즈니스가 진짜 사회적으로 존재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사명감의 문제에 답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그래서 이제 오래전부터 많은 사업 아이템이 있어도 제가 쉽게 자원을 주지 않는, 우리 뭐 랩 어카운트도 이건 아니다.
네.
라는 점에서 랩 어카운트 시장도 진출하지 않았고, 또 너무 많은 인기 있는 펀드에 대한 욕구도 있었지만은, 시장의 요구도 있었지만은 제가 그런 펀드를 만들지 않았던 것은 사명감. 첫째, 이 비즈니스 모델이 단기적으로 우리 회사에 이익을 주지만 사회적으로 나쁜 메시지를 준다면 하지 말자라는 것.
네.
그래서 사회적 메시지죠. 두 번째로는 우리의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물음 속. 우리의 능력이 있느냐? 능력도 없으면서 한다는 건 사기잖아요.
네.
사기. 이제 세 번째로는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있을 혁신성이 있느냐.
음.
지금 있어도 미래에 없어질 곳에 우리가 자원을 낭비하면 안 된다. 그래서 사명감, 역량, 그리고 혁신성이 제가 우리 에셋플러스의 근간이 이제 되기를 바라고, 이제 우리 매니저한테는 이제 이거 두 가지를 얘기하죠. 과거를 먹고 살지 말고 미래의 꿈을 먹고 살아라. 그리고 타이틀을 탐하지 말고 능력을 먹자. 그래서 우리가 좋아할 단어, 특히 매니저라면 미래와 능력이 나의 명함이 돼야 되지, 타이틀과 과거 우리 승률이 이렇게 좋아요. 아무 필요 없어요. 우리는 미래밖에 없어요.
네.
지금 이 순간도 미래다. 그러면서 미래와 요거, 뭐죠?
능력.
능력이고, 젊은 친구들한테는 세 가지를 얘기해요.
네.
유익함과 건강. 그렇죠.
하나 남았습니다.
유익함과 건강, 꿈.
꿈.
그래서 이 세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유익함이 없이 꿈이 있고 건강한 사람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범죄인 두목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익만 탐하니까. 네.
범죄인 두목은 유익함이 없이 꿈과 건강함은 굉장히 세요.
네.
그래서 유익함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 꿈이 없고 유익함과 건강함만 있다면 발전이 없어요.
예, 슬플 것.
미래의 원동력이 존재하지 않죠.
네.
건강함이 없이 유익함과 꿈만 있다면 남들을 걱정시키죠.
네.
그래서 사실 뭐 우리 특히 우리 애기들한테 늘 건강하고 유익하고 꿈을 놓치지 말라는 메시지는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전해주신 메시지가 뭐 저도 그 에셋플러스의 직원이지만 항상 듣지만 이렇게 마음속에 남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미래와 능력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그 길지만 짧은 시간, 그리고 앞에 조금 저희가 그 접속자가 많아서 방송이 원활치가 않았던 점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많은 질문을 좀 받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사전에 들어온 질문만으로 좀 오늘은 소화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은 우주 최강 BNK 경남은행과 함께 전략적으로 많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장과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그 다음에 또 에셋플러스 펀드 또는 에셋플러스 운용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직접 경남은행 창구에 오셔서 저희 행원들하고 또 대화를 하시다 보면 간접적으로 또 저희의 여러 가지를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에셋플러스 자산운용도 우주 최강이 되도록 노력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야, 우주 초월. 요즘 그 대단합니다.
<laughs>
그 메타버스 해서 뭐 우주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우주 최강 BNK 경남은행 우리 그 직원분들과 짧은 소통을 하면서 뭐 우리 그 뭐죠?
네.
화면이 잘 안 나와서 죄송한데요.
네.
함께 부자 되는 세상, 그리고 그걸 꿈꾸면서 만든 펀드가 리치 투게더, 함께 부자 됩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항상 늘상 소통하면서 우리 고객과 함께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면 저희가 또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는 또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을 같이 가져보면서요. 우리 회원들 건강하시고 또 오늘 유튜브 들어주신 분들도 같이 부자 되는 그때까지 함께 미래와 능력을 키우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